안녕하세요.
징글징글
생물가족입니다.
뭐고? 이봐, 이봐, 빨리 도망간다, 빨리 봐라.
이거 지렁이 잡아먹는 지렁이.
와, 지렁이 어떻게 잡아먹노, 얘가? 얘 지렁이 같이 생긴데.
아, 미안하다. 지렁이 잡아먹는 거머리.
아, 거머리라고.
지렁이 잡아먹는다니까.
진짜 어떻게 쭉쭉 빨아먹나?
봐봐, 봐봐. 저, 나왔다, 나왔다. 자, 지렁이, 왼쪽에 있는 게 지렁이 잡아먹는 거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지렁이야. 잡아먹겠나? 안 잡아먹는 거야, 이거 배불러서.
잡아먹는다.
공격한다, 공격한다.
아, 귀여워.
이거 봐봐. 이거 지금 공격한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오, 진짜 빠르다.
우와.
진짜, 진짜, 진짜 빠르다.
저거 붙었다. 너 먹는 거 잘 봐. 이야, 승우야, 지렁이가, 거머리가 지렁이 잡아먹는 거 봐봐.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이야.
우와, 신기하다, 그죠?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넣는 거 봐. 지렁이가 몸을 잘랐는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쪽쪽 봐. 지렁이 빨아먹는 거 봐봐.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이거 봐봐. 승우, 이거 봐봐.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신기하다.
이거 봐, 쭉, 쭉. 우와.
우와.
이거 신기해. 이거 엄청 보기 힘든 장면이야. 우와. 승우야, 지렁이 잡아먹는 거머리가 있다는 게 안 신기해? 우와. 이거 봐봐, 이 절단했잖아. 이거 봐봐. 이거, 지가 이게 안에 이가 있어.
위험하니까. 이거
절단해서 지가 먹을 만큼만 이렇게 딱 먹어 봐봐.
와, 이거 완전 징글징글 먹방이다. <laughs> 저는 징글징글해서 그런가, 이거 아빠.
우와. 이거 먹는 거 봐봐. 우와, 우와. 잘라냈다.
진짜.
봐봐.
커가지고.
아, 지가 딱 먹을 만큼만 하고, 잡아.
먹고
양이 많다 싶으면 이렇게 딱 잘라낸다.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신기하다.
지렁이가 몸을 잘랐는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야.
얘가 이빨 있을 줄 몰랐다. 나 거머리 피만 빠는 줄 알았는데.
이야. 이제 배부르니까 안 먹겠다. 도망간다. 아이고, 먹는다고 고생했다. 아이고야.
고생 많네.
잘 가라.
잘 가.
지금까지 싱글싱글 생물가족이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오, 진짜 빠르다. 오, 진짜, 진짜, 지렁이 진짜 빠르다.
지렁이 도망간다.